오늘 저희 왓차에서 소개할 차량은 이 멋스러운 디자인을 위한 스타일 패키지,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 7인승 3열 시트, 파노라마 썬루프, 아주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완전 무사고 더 뉴 맥스크루즈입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우리나라 초창기 대형 SUV죠. 더 뉴 맥스크루즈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16년 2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가 12만 2천 킬로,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아주 도시적이고 남성미가 물씬 풍기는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이 정도로 잘 보이죠. 광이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인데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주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모래 튄 거 한두 개 정도는 있어요, 고객님들. 잘 안 보이시죠? 현장에서 보면 아주 자세하게 보면은 뭐 모래 튄 거 한두 개 정도 있는 정도, 아주 A급 상태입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이 차량 스타일 패키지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벌브형 HID 램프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밑에 데이라이트와 안개등까지도 전부 다 LED로 되어 있어서 야간에 아주 세련되고 아주 멋있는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엄청 웅장하고 좋죠. 이 라디에이터 그릴도 가로로 쭉쭉 뻗어 있는 게 굉장히 와이드하고 볼륨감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이 전면부 모습이 이 산타페를 좀 이렇게 키우는 듯한 굉장히 웅장하고 존재감을 좀 확 보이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자, 이 검정색 바디하고 이 은색의 멜탄 콤비 조화가 굉장히 예쁘죠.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 좌측과 마찬가지로 백화현상이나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아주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자, 외관에서 나오는 흠집이 있으면 다 말씀드릴게요. 자, 요 부분 한번 봐주실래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손톱으로 누가 긁어놓은 것 같은 그런 사용감이 있어서 붓터치로 살짝 가려놨어요. 이 카메라로는 아마 잘 보이실 거예요. 요 정도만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 자, 타이어 상태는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 디자인이 되게 예쁩니다. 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돼 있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 자, 도어 쪽. 도어 쪽에는 보시다시피 문콕 자국이나 돌진 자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이 밑에 또 이 차가 굉장히 크잖아요. 어린아이들 탑승하기 좋게끔 사이드 스텝 또 별도로 장만해 놓으셨어요. 자, 썬팅 부분 확인해 볼게요. 뒤에는 좀 어둡게, 앞에는 좀 덜 어둡게 밸런스 좋게 시공 잘 해놓으셨고요. 이 3M 또 명품 필름이에요. 이 전차주님이 차에 대한 애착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또 밑에 퍼드램프가 또 이렇게 운전자를 반겨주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컨디션 체크 좀 해볼게요. 2016년식 12만 탔잖아요, 고객님들. 전 차주님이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하게 아껴서 잘 타신 흔적이 보입니다. 뭐 사용감 하나도 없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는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고요. 경사로 밀림 방지, TCS, 핸들 열선, stop and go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이 연식에 2km수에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어요. 뭐 주름 하나 없이 완전 A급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레터링이 돼 있잖아요. 이것도 굉장히 상위 트림에만 레터링 돼 있는 거니까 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고요. 좋죠. 저희 댓글 보니까 뭐 아우 좋습니다. 이렇게 남발하지 말라고 고객님들 그러셔서 최대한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문에도 완전 A급 상태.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어우, 사이즈가 차 규모가 엄청 커요. 자, 뒷타이어 한 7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 완전 A급. 자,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 자, 요소수를 함께 넣는 타입은 아닙니다. 자, 리어로 넘어가 볼게요. 리어 썬팅도 보시다시피 뭐 기포나 이런 거 올라온 거 없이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면발광의 테일 램프가 엄청 예쁩니다. 이 멀리서 이 야간에 이 뒷모습만 봐도 야, 저 맥스크루즈 지나간다. 딱 알 수 있을 아주 포스를 갖고 있어요. 좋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쭉 볼게요. 예쁘죠? 예쁘기도 하고 사용감이 지금 전혀 없습니다. 이 범퍼 하단 부위에는 또 이 은색으로 몰딩 처리를 해놔서 뒤에서 보면 hip up이 되어 있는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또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7인승으로 3열을 이렇게 세팅을 해놨을 때 트렁크 공간이에요. 그래도 부족하지 않게 잘 되어져 있죠. 만약에 4인 가족이나 5인 가족이 쓰신다고 하면 레버를 당겨주시면 폴딩이 되잖아요. 트렁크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저 뒤쪽에 공조장치도 따로 장만이 되어져 있고요. 높은 등급답죠. 좋습니다. 자, 밑으로는 이렇게 또 언더 트레이, 또 이게 luggage가 돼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꺼내서 필요하시면 쓰시면 되고요. 잘 안 쓰는 짐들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 잘 정리가 돼 있어요. 그리고 또 SUV잖아요. 2열을 폴딩을 하면 또 2열도 6대4 비율로 폴딩이 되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차박을 하실 때나 아주 큰 짐을 실으실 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차 너무 좋죠, 고객님들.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쭉 볼게요. 자, 우측 테일 램프도 뭐 크랙 하나 없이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외관에서는 요쪽은 깨끗하고 요 위에 한번 보시면 요쪽에도 이렇게 손톱으로 쭉 긁은 것 같은 요 정도의 사용감. 중고차기 때문에, 그리고 2016년식이잖아요. 당연히 요 정도는 애교로 봐주셔야 돼요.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뒷타이어 70% 이상 남아있고요. 휠 완전 A급. 휠도 디자인이 되게 예쁘죠. 사람도 이 신발이 패션에 한몫하듯이 이 차도 마찬가지거든요. 이 휠이 어떤 휠을 또 꼈냐에 따라 가지고 디자인도의 완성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휠도 저는 좀 예민하게 보는 편이에요. 자, 썬팅 상태 좋습니다. 자, 외관 꼼꼼하게 좀 볼게요. 여기 좀만 봐주실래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모래가 튀어서 붓터치로 딱딱딱 3개 보이시나요? 요게 다예요. 요거 말고는 공지해드릴 게 없습니다. 뭐 문콕 자국이나 돌틴 자국 하나도 없어요.
전 차주님이 주차도 되게 잘 해놓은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 앞 타이어 한 50% 정도 남아있고요. 휠은 완전 A급인데, 자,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아주 미세하게, 고객님 지금 보시는 시선이 한 5cm 정도 앞이거든요. 거기서 봐야 보일 정도의 사용감이 있어요. 조금만 멀리 떨어져도 안 보이죠. 우리 고객님들 저하고 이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게 완전 무사고잖아요. 2016년식 그 출고 당시 그 외판을 다 그대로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당연히 있을 법한 아주 조금의 사용감들, 그것도 자세히 봐야 보여요, 고객님들. 그게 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got a switch in my head, I go from living to dead. You got me seeing all red, now I'm becoming a threat. I fucking heard what you said, I'll make you have some regrets. And no, I never forget, so now you have a few debts. That shit, it needs to be paid with blood or some sort of pain. You caused a permanent stain, which has determined your fate. I've never seen so clear, I feel the end and it's near. The day of reckoning's here.
더 뉴 맥스크루즈 익스클루시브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엔진 상태도 엄청 좋습니다. 굉장히 강한 힘도 느껴지고요. 디젤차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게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차량도 이제 디젤차고 연식이 조금 있으니까 엔진이 지금 어느 정도로 좋은지 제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엔진이 이 디젤차 같은 경우는 좀 엔진 상태가 안 좋으면 이렇게 동전을 올려놓으면 막 심하게 떨리거든요. 보시다시피 이 실내에서 정숙감이 이 정도예요. 떨림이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악셀을 풀악셀 한번 밟아볼게요. 보시다시피 미동도 없죠. 전 차주님이 엔진 관리도 엄청 잘하신 것 같아요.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 차량 또 스타일 패키지 옵션의 일부분이죠. 이게 센터에는 차량의 많은 기능들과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칼라입니다. 자, 양쪽 옆에는 이렇게 2구 타입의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직관성도 굉장히 좋고 굉장히 좀 예쁘게 세팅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원래 이 연식의 이 키로수의 그 핸들을 보시면은 핸들이 연한 가죽을 쓰기 때문에 이 손바닥의 염분 때문에 이렇게 좀 얼룩이나 이런 것들도 있게 마련이거든요. 아껴서 탄다고 하더라도. 근데 이 차량 보시다시피 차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왼쪽에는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고요. 밑에는 블루투스, 자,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밑에는 트립 컴퓨터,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져 있어서 운전하시면서 이렇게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아주 세팅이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것도 추가 옵션이죠. 8인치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잘 되어져 있고 화면이 커서 이렇게 2분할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터치해 주시면 내비게이션 전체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요. 전체 메뉴 보시면 폰 프로젝션, 휴대폰에 있는 티맵이 사용하시기 제일 편리하잖아요. 휴대폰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거든요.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으니까 뭐 잘 활용을 하시면 운전하시면서 편리한 요소가 많아요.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후방 카메라 또 체크 한번 해볼게요. 보시다시피 화면이 커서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HD급으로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센터 fascia도 보시면 굉장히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정리정돈이 잘 돼 있죠. 칼라도 되게 예쁘고 디자인적으로도 이 인테리어잖아요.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방향, 바람의 세기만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로 되어 있고요. 밑에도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SUV답게 굉장히 크게 잘 돼 있죠. 이쪽에 USB 단자, AUX 단자, 위쪽에는 이렇게 두 개가 시가잭이 다 되어져 있으니까 뭐 휴대폰 충전하거나 다른 것도 충전하실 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게 세팅 잘 되어져 있고요. 요 위에도 보시면 요거는 맥스크루즈 이제 특징이죠. 수납 공간이 비밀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거 상당히 깊습니다. 비상금 숨기실 때 엄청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잘 유용하게 쓰시기 바랍니다. 자, 기어박스 쪽도 보시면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너무 좋습니다. 요 부분에만 뭔가 좀 묻어있는 것 같은 오염 살짝 있고요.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 여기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 통풍 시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는 되게 후하죠, 옵션이. 이 수입차는 벤츠나 BMW 이렇게 굉장히 고가의 차들도 통풍 시트가 없는 차량들이 대부분이에요. 옵션은 우리나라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이렇게 스마트 키가 두 개가 다 전차주님이 보관하고 계셨으니까 우리 고객님 다 쓰시면 되고요. 밑에 컵홀더도 이 주먹이 들어갈 정도의 굉장히 사이즈가 커요. 아주 큰 텀블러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시트는 사람이 거의 안 앉았었나 봐요. 뭐 주름 하나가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모습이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아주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너무 깨끗하고 좋죠. 자, 전 차주님이 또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다 장만해 놓으셨으니까 우리 고객님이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또 추가 옵션으로 또 파노라마 선루프 돼 있잖아요. 개방감하고 뭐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부드럽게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레일에 좀 이물질이 끼거나 모터에 힘이 약하면 다치다 말고 다시 튕겨져 나가는 그런 현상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이 차량 보시다시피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저 뒤에까지 뭐 개방감이 어마어마해요, 고객님들. 너무 좋습니다. 또 2열 넘어가서 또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맥스크루즈 익스클루시브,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뭐 작은 거 하나 공지해 드릴 거 없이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높은 등급답게 2016년식에는 이렇게 좀 흔하지 않았던 옵션이거든요. Sunshade 잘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내장이 잘 되어져 있고, 그 밑에도 보시면 대형 SUV답게 수납 공간도 엄청 크게 잘 돼 있어요. 좋습니다. 근데 시트도 보시면 뭐 주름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모습이고, 약간 그 세월의 흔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광택이 좀 죽은 정도? 당연히 연식이 있으니까 있을 법한 그 정도의 모습이에요. 고객님들 영상으로 보시는 게 그게 답니다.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뭐 착좌감 굉장히 편하고요. 이게 뭐 대형 SUV잖아요. 헤드룸, legroom 공간은 너무너무 충분해요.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뒤로 지금 거의 끝까지 당겨놓은 거거든요. 조수석 시트를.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여유롭습니다. 이렇게 에어 벤트는 B pillar에 바람을 직접 맞을 수 있게끔 잘 되어져 있고요. 이쪽 팔걸이에도 이렇게 눌러보시면 돌출 형태로 이렇게 컵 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시트도 당연히 슬라이딩 기능. 3열 시트에 만약에 어른이 앉는다고 하면 차가 크니까 2열 시트를 조금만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해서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슬라이딩 기능뿐만 아니라 이렇게 reclining 기능까지. reclining 기능은 역대급입니다. 뒤로 엄청 많이 제껴져요. 엉덩이 조금만 앞으로 빼시면 이제 거의 누워있을 정도로 진짜 편합니다.
어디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도 뒤에 앉아서도 편하게 지낼 수 있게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이게 좀 어린 아기 여자아이가 있었나 봐요. 요거 제가 공지해 드릴게요. 요쪽에 보시면 이렇게 카시트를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가죽에 이렇게 자국이 생기죠. 요거는 일단 닦으면 없어지는 거고, 요런 자국들하고 여기 보시면 휴대폰 거치대, 여기에 이렇게 스티커, 요거 필요하시면 쓰시고 필요 없으시면 빼시면 되는데, 이게 여자아이가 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차량 관리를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쓰셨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비흡연 차량이고요. 이게 조건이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이 중고차로서 이런 뭐 가격만 저렴하다고 한다면 이 맥스크루즈 좋은 차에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렇게 애기 태우고 다니면서 깔끔하게 잘 쓰신 이런 차량이 되게 좋은 차량이거든요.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금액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맥스크루즈 익스클루시브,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옵션도 많고 차량 관리도 잘 되고 굉장히 좋은 차량 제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3,610만 원에 그 당시에는 굉장히 고가죠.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키로수도 좀 적당하고 이렇게 잘 만들어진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1,560만 원, 1,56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1,000만 원 중반 정도에서 SUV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뭐 쏘렌토도 있고 산타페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차량들이 있는데 뭐 다른 차들은 제가 못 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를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한번 사시면 또 3년이든 5년이든 10년이든 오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아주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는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그렇듯 우리 왓차 저 정호근 매니저가 이 추천해주는 이런 차량들은 제가 자부하는 차량만 이렇게 추천하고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희 왓차는 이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 여지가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우리 고객님들 구매 후에 아, 왓차 믿고 구입하기 잘했다 생각할 정도로 아주 좋은 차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